경남이 항공정비, 즉 MRO 사업을 유치하려고 하고 있는데 충북이 사업을 포기하면서 경남이 일단 유리해졌습니다. 다음 주로 예정된 국토교통부의 현지 실사 결과가 성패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국내 저가 항공사들은 비싼 돈을 들여 외국까지 가서 비행기 정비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외화 유출을 막고 국내 항공정비 산업을 키우기 위해 추진 중인 것이 바로 항공 MRO 사업입니다. 경남과 충북이 경쟁하다 충북이 포기하면서 사업계획서는 경남만 단독 제출된 상태입니다. 함께 거론됐던 인천도 사실상 제외된 가운데 다른 지역의 사업 참여 가능성이 남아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경남이 유력해 보입니다.
맥시멈 1조 가까이 이렇게 들어가는 투자를 생각하면서 CEO가 아무 대책 없이 사업을 진행하겠습니까?
국토부는 다음 주 KAI 현지 실사를 벌여 사업계획서와 투자계획이 일치하는지를 집중 평가합니다.
KAI가 나름대로 뭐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신다는 게 있어요. 사업들 중에. 예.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적절한지, 그냥 뭐 점수 받으려고 이렇게 막 써놓은 게 아닌지.
사업자로 선정되려면 실사 점수에서 최소한 80점 이상을 받아야 합니다. 정비 물량 확보가 핵심 변수여서 KAI는 국내외 항공사를 대상으로 물량 확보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관심 부족 비판을 샀던 경남 정치권도 바빠졌습니다.
세종시에 있는 국토교통부를 방문을 해서 장관, 차관, 담당 실국장들까지 좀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2조 5천억 규모의 항공 MRO 사업권을 경남이 따낼 수 있을지 연초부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세입니다.